청나간 건데.
이사 가니까 생겼어.
이사 가니까 생겼어.
그러니까.
근데 그게 진짜 순식간에 되는 거예요. 아니, 이렇게 되는데 왜 안 하고 있었던 거야?
순식간에.
내가 공원이라도 먼저 조성을 할 수 있는 건데.
맞아, 맞아.
그냥 뭐 건설사에서 받는 비용이 있겠지요. 뭐 조성 비용으로 받는 게 있으니까 하겠지만.
그렇지, 그렇지. 그게 있어야 하지.
그냥. 아니, 왜 뜨니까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? 하면,
그치. 근데 나는 이제 거기 어디야? 그 옆에 또 있잖아. 그 뭐야? 무슨 건물이었더라? BYC 건물 위에 좀 싼데.
어어어. 이게 다 상했어요.
아, 그러면 그래.
근데 이 아줌마가 나보고 이제 나 이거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어서 그 아줌마가 드라이를 해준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해달라 했더니 약간 히피풍으로 머리를 해준 거예요.
응, 응,
그러면서 머리가 다 상한 거야. 그러니까 막 기대죠. 그럼 나 그냥 여기를 가라앉혀 달라고 했더니 가라앉히고 여기 세팅하면서 여기가 완전 대펄이 된 거예요.
응, 응,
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여기 정말 빗자루처럼 되는 거야.
응,
그래서 그거 사줬잖아요. 근데 이제 정말 선물 주면서 태연아, 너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선물 진짜 산타 할아버지 줬어? 그랬어요. 막 우는 거야.
응,
그 얘기를 우리 동기들한테 해줬어요.
응,
얘기가 산타 할아버지 얘기를 했더니 울더라.
응.
야, 니들 선물 두 개 받는 거 하나밖에 못 받는구나 싶어서 우는 거야.
이제 하나밖에 못 받는 거야. 그래서 우는 거라고. 네 머리 꼭대기 있어. <laughs>
떡이랑 야채만 먼저 드세요.
지금이 가장 맛있어 보이는데?
음. 아까는 하얄 때는 별로였는데.
음. 색이 안 나길래 좀 의아했는데,
음. 나중에 특이하네.
음.
꺼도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직 고기가 익어야 되잖아. 그리고 와서 계속 해주시니까 좋네.
우와, 이렇게
뭐야? 고맙습니다.
너한테 이게 있는 거는 운동 때문에 전화 했다고.